활기차고 스타일리시한 중년 여성으로서 스타일을 업그레이드하고 자신감을 드러낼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찾고 싶으신가요? 잘 찾아오셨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을 위해 특별히 선별한 일곱 가지 필수 블라우스 스타일과 자신감 있게 입는 방법을 공개합니다. 나이를 잊게 해주고 나만의 스타일을 손쉽게 표현할 수 있는 세련되고 매력적인 블라우스 코디와 패션을 소개하는 이 영상에 빠져보세요. 패션에 대한 생각을 바꿔줄 획기적인 패션 가이드를 놓치지 마세요. 이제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멋지고 자신감 넘치는 스타일링을 향한 영상이 지금 바로 시작됩니다. 클래식 버튼업 블라우스. 클래식 버튼업 블라우스는 패션에 정통한 여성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옷장 필수 아이템입니다. 이 활용도 높은 아이템은 캐주얼과 프로페셔널한 분위기 모두에 적합하여 다양한 상황에 어울리는 옵션입니다. 버튼업 블라우스와 tailored 팬츠 또는 펜슬 스커트를 매치하면 세련된 오피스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캐주얼하게 연출하고 싶다면 청바지와 앵클부츠를 매치하거나 블레이저나 카디건 안에 레이어드하여 세련미를 더하세요. 깔끔한 화이트 또는 뉴트럴 컬러 블라우스를 선택하면 다양한 의상에 잘 어울립니다. 우아한 실크 블라우스. 우아한 실크 블라우스로 당신의 스타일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 이 고급스러운 원단은 아름답게 drape되어 어떤 옷차림에도 즉시 품격을 더해줍니다. 우아한 실크 블라우스는 흐르는 듯한 스커트, tailored 팬츠 또는 하이 웨이스트 팬츠와 함께 연출하면 동창 모임, 부부 모임, 파티 또는 데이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에 포인트 주얼리와 시크한 클러치를 더하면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진하고 깊은 색상의 실크 블라우스를 선택하면 더욱 돋보이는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로맨틱 러플 블라우스. 로맨틱 러플 블라우스로 여성스러운 면모를 드러내보세요. 이 스타일은 네크라인, 소매 또는 밑단을 따라 섬세한 러플이 장식되어 있어 옷차림의 로맨틱함과 발랄함을 더하는 사랑스러운 스타일입니다. 러플 블라우스는 스커트와 팬츠 모두에 잘 어울리며 캐주얼 또는 격식을 차려야 할 때 모두 스타일링할 수 있습니다. 러플 블라우스에 청바지와 플랫 슈즈를 매치하거나 미디 스커트와 힐을 선택하면 더욱 세련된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파스텔 색상이나 대담한 프린트의 러플 블라우스를 선택해 강렬한 인상을 남기세요.
시크한 오프숄더 블라우스. 시크한 오프숄더 블라우스로 어깨를 한껏 뽐내보세요. 이 트렌디한 스타일은 시크하면서도 세련되어 따뜻한 날씨의 행사나 저녁 외출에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프숄더 블라우스에 하이웨이스트 진, tailored 쇼츠 또는 하늘거리는 맥시 스커트를 매치하면 세련되고 여성스러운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강렬한 이어링과 대담한 립 컬러로 포인트를 주어 모든 시선이 집중되도록 하세요. 단색이나 시선을 사로잡는 패턴을 선택해 오프숄더 블라우스를 의상의 주인공으로 만들어 보세요. 스타일리시한 랩 블라우스. 스타일리시한 랩 블라우스로 몸매를 돋보이게 하세요. 유행을 타지 않는 이 스타일은 허리를 잘록하게 잡아주어 몸의 곡선을 강조하는 모래시계 실루엣을 연출합니다. 랩 블라우스는 캐주얼과 정장 모두에 적합하므로 옷장에 꼭 추가해야 할 아이템입니다. Tailored 팬츠, 펜슬 스커트 또는 통이 넓은 팬츠와 함께 랩 블라우스를 스타일링하면 시크하고 세련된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블랙, 화이트, 네이비와 같은 클래식한 컬러의 랩 블라우스를 선택하거나 대담한 패턴과 프린트로 나만의 패션 감각을 표현해보세요. The statement sleeve 블라우스. Bold sleeve 블라우스로 패션에 포인트를 더하세요. Bell sleeve, balloon sleeve 또는 레이스 액센트와 같은 독특한 소매 디테일로 시선을 사로잡는 이 스타일은 의상에 시각적인 포인트를 더합니다. Statement sleeve 블라우스는 위아래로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어 어떤 옷차림에도 잘 어울립니다. Statement sleeve 블라우스에 스키니 진과 힐을 매치해 외출룩으로 입거나 펜슬 스커트와 펌프스를 매치해 출근룩을 연출하세요. 대담한 패턴이나 눈에 띄는 색상의 블라우스를 선택하면 statement sleeve가 더욱 돋보일 수 있습니다.
캐주얼한 피건 블라우스. 캐주얼한 피건 블라우스로 보헤미안 시크함을 구현하세요. 이 편안하고 자유분방한 스타일은 자수 디테일, tassel tie 또는 레이스 액센트가 특징인 경우가 많아 독특한 보헤미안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피건 블라우스는 주말 나들이, 해변 휴가 또는 친구들과의 캐주얼한 모임에 적합합니다. 데님 쇼츠, 플레어 진 또는 맥시 스커트와 함께 피건 블라우스를 매치하면 여유롭고 스타일리시한 앙상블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레이어드 목걸이, stack bracelet, 챙이 넓은 모자로 룩을 완성하면 부담스럽지 않은 쿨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생동감 넘치는 패턴 또는 정교한 자수 장식에 피건 블라우스를 선택하면 보헤미안 감성을 완벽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살펴본 일곱 가지 필수 블라우스 스타일은 활동적이며 자신감 넘치는 중년 여성에게 어울리는 유용하고 패셔너블한 옷장을 꾸밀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이 스타일들을 일상 의상에 활용하면 자신감을 얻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나만의 패션 감각이 돋보이는 멋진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같은 멋진 여성들을 위해 더욱 다양한 스타일 팁과 영감을 얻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다양한 패션 팁과 코디법을 따라하시면서 내면의 자신감과 외면의 자신감을 모두 얻어보세요. 당신의 자신감 있는 모습을 위해 미들에이지가 응원합니다. 당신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당신을 응원합니다. 중년 패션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